박하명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 앵커에게 과거 만행 시인 후 공식 해고? 경찰 조사 중. MBC 기상캐스터 오요안나 씨가 직장 내 괴롭힘으로 극단적 선택을 한 가운데 고인의 유족과 지인들로부터 MBC가 해당 사실을 은폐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더불어 고인을 괴롭히고 죽음에 이르게 한 선배 캐스터 2명의 신원이 밝혀지면서 네티즌들의 거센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MBC 기상캐스터 총 5명 중 괴롭힘의 주동자로 알려진 2명이 고인의 장례식장을 찾지 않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매일신문 보도에 따르면 현재 가해자로 지목된 기상캐스터 1명은 여러 차례 전화와 문자 연락에 응답하지 않았고, 다른 1명은 우리 모두 힘든데 이렇게 전화를 하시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조금 그렇다. 이야기를 듣고 싶으면 MBC에 연락하라. 는 무성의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극단적 선택을 한 오요안나 씨는 1996년생으로 선배 2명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해 20대의 꽃다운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해 MBC 기자 출신 유튜버 김세의 씨는 자신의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해당 인물들을 공개했고, 현재 인터넷상에서는 조금만 검색해도 이들이 누구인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김세의 씨는 MBC 기자 출신답게 MBC 선배들로부터 이 사건과 관련한 연락을 많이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9월 극단적 선택을 한 오요안나 씨는 사망 후 고인이 사용하던 핸드폰의 비밀번호가 풀렸고 핸드폰에 녹음된 유서가 발견되어 유가족이 이를 기자들에게 공개했다고 합니다. 매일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유서에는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호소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지만 MBC는 오 씨의 죽음과 관련해 별다른 조사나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MBC 측은 직장 내 괴롭힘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이유를 들었지만 매일신문은 고인의 휴대전화에서 사망 전 직장 동료 여러 명에게 자신의 피해 사실을 알렸던 기록이 발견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고인은 9월 15일 오전 1시 5분께 전화 메모장에 원고지 17장 분량의 유서를 작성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유서에는 특정 기상캐스터 2명에게 받은 직장 내 괴롭힘 피해를 호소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방송계와 사회 전체에 충격과 슬픔을 안겨준 고 오요안나 기상캐스터 사망 사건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다. 박하명 기상캐스터가 오요안나 앵커에 대한 직장 내 괴롭힘을 시인하며 공식적으로 해고되고 경찰 조사 중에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방송계의 어두운 단면이 또 한 번 드러났다. 지난해 9월 오요안나 기상캐스터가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후 그의 유서가 공개되면서 MBC 내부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그 중심에 있던 박하명 기상캐스터는 당시 본인의 SNS에 일이 끝나고 차에 타면 무너진다 며 극심한 스트레스와 감정적 고통을 호소하는 글을 남긴 바 있다. 그러나 해당 글이 단순히 개인적인 스트레스 표현이 아니라 고 오요안나와의 사건과 연관이 있다는 추측이 이어졌다.
힘들다고 말할 힘조차 없다 고했던 박하명의 과거 발언은 현재 직장 내 괴롭힘 의혹과 맞물리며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오요안나의 사망 이후에도 박하명은 계속해서 기상 방송을 진행해왔고 그의 SNS 계정에 대한 대중의 비판이 이어지자 댓글 기능을 차단하는 조치를 취하기도 했다. 오요안나 사망 사건이 처음 보도된 후 MBC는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부 세력들이 문제를 악용하고 있다 며 방어적인 입장을 취해 논란을 키웠다. 이에 대해 전국언론노동조합 언론노조과 시민단체들은 MBC의 대응을 강하게 비판하며 이는 명백한 2차 가해라고 주장했다. 특히 언론노조는 희생자와 유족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조차 없는 입장문이었다 며 깊은 유감을 표명했다. 결국 MBC는 뒤늦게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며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조치에 나섰다. 외부 변호사들이 포함된 조사위원회는 오는 5일 첫 회의를 시작으로 신속한 조사에 돌입할 예정이다. 그러나 여론은 이미 MBC가 사건을 축소하려 했다는 의혹 속에 여전히 냉담하다. 놀라운 사실은 MBC 기상캐스터가 총 5명인데 이중 괴롭힘의 주동자로 알려진 2명은 오 씨의 장례식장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가로세로 연구소 채널은 이들이 장례식장에 갔다가는 유가족들에게 얻어터질 게 확실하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선배들은 오 씨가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한 것에 대해 불만을 품고 더 심한 괴롭힘을 가했다고 합니다. 오 씨가 사망 전 MBC 관계자 4명에게 자신의 피해 사실을 알렸지만 어느 누구도 이를 막지 않은 사실에 대해 네티즌들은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박하명 기상캐스터는 최근 경찰 조사에서 과거 오요안나에 대한 괴롭힘 사실을 시인하며 모든 죄를 인정한 것으로 전해졌다. 그는 유족과 대중에게 깊은 사죄의 뜻을 밝히고 용서를 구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박하명의 행위로 인해 상처받은 가족과 많은 시민들이 그를 쉽게 용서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2021년 5월 MBC 기상캐스터가 된 고인은 이듬해 3월부터 괴롭힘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유서에 따르면 한 동료 기상캐스터는 자신이 저지른 실수를 오 씨에게 뒤집어 씌웠고 다른 동료는 고인이 틀린 기상 정보를 정정 요청하면 후배가 선배에게 지적한다는 취지로 비난했다고 합니다. 또한 카카오톡 대화 기록에 따르면 한 기상캐스터는 같은 프리랜서임에도 오 씨를 가르쳐야 한다는 이유로 퇴근 시간이 지난 뒤 회사로 호출하거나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이상 퇴근을 막은 정황이 발견되었습니다. 고인이 기상캐스터가 된 지 1년 남짓 되었을 무렵 유재석이 진행하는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해당 예능 제작진으로부터 출연 요청을 받자 기상캐스터 선배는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유퀴즈에 나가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어? 라고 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실력 등을 이유로 동료 기상캐스터들이 오랜 시간 오씨를 비난해온 메시지와 음성이 다량 발견되었습니다. 오씨가 남긴 녹음 파일과 카카오톡 대화에 따르면 오씨는 사망 전 MBC 관계자 4명에게 자신의 피해 사실을 알렸지만 오씨가 사망한 뒤에도 별다른 문제 제기가 없어 MBC는 직장 내 괴롭힘 조사를 따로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MBC 관계자는 조사할 이유가 있어야 조사를 할 수 있다 고 말했다고 합니다. 기상캐스터들은 신분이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이들 간에는 선후배 개념이 없어야 하지만 타사 현직 기상캐스터는 같은 프리랜서인데 입사 기준으로 선후배라는 서열 구조를 방치해온 방송사들의 인사 운영 체계가 이번 일의 원인으로 보인다. 며 일부 방송사는 기상캐스터 전담 관리자를 배치해 이런 서열을 없애고 프리랜서에게 업무 지시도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해놨다. 프리랜서 간 선후배를 따지는 후진적 문화는 반드시 없애야 한다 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민단체 한빛미디어 노동인권센터는 이번 사건을 방송계 전체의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하며 비정규직 노동자의 인권 개선을 강력히 촉구했다. 오요안나가 겪은 열악한 노동환경과 위계적인 조직 문화는 특정 방송사만의 문제가 아니다. 방송계 전반에 만연한 문제다 라며 근본적인 제도 개선이 없이는 제2, 제3의 희생을 막을 수 없음을 강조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직장 내 선후배 간의 갈등 문제로 국한될 수 없는 방송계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들을 재조명하게 했다. 많은 기상캐스터, 아나운서, 방송작가 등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낮은 처우와 조직 내 차별 그리고 괴롭힘에 시달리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열악한 환경이 방송사 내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비극을 초래하고 있다고 분석한다. MBC와 같은 공영방송사마저 이러한 문제에 대한 개선의 의지가 부족하다면 방송이 사회적 책임과 공공성을 지킬 수 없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다. 언론노조는 공영방송의 신뢰를 회복하고 진정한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부 노동환경 개선과 인권 보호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 고 지적했다. 박하명 기상캐스터의 해고와 경찰 조사는 사건 해결을 위한 첫걸음일 뿐이다. 오요안나의 죽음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는 방송계와 정치권이 비정규직 고용 문제를 포함한 근본적인 개선책을 마련해야 한다. 더 이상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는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번 사건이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되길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사회는 이제 오요안나의 죽음 앞에 진심으로 애도하고 그를 기억하며 나아가야 한다. MBC를 비롯한 모든 방송사가 스스로 변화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또 다른 비극을 막지 못할 것이다.